네, 안녕하세요. 인생서점입니다. 오늘 마인드셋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좋은 내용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자는 캐롤 드웩, 김준수 역입니다. 출판사는 스몰빅라이프, 출간일은 2017년 10월 10일입니다. 개정판이 2017년도에 나왔고 초판이 이제 2006년도에 나왔던 책이죠. 예. 자, 오늘 읽어드린 내용은 3장 능력과 성취에 관한 진실 중에서 함께 나눌 내용 발췌해봤습니다. 자, 함께 읽겠습니다. 토마스 에디슨을 가능한 생생하게 떠올려 보도록 합시다. 그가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상상해 보는 겁니다. 그는 혼자 있을까요? 제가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언제나 이런 식의 대답이 나옵니다. 그는 각종 장비에 둘러싸여 작업장에서 일하는 중입니다. 축음기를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 이것저것 만져보다가 성공했네요. 그는 혼자 있나요? 네, 그는 혼자서 이런 일들을 해냈어요. 자신이 추구하는 걸 아는 사람은 오직 그뿐이니까요. 그는 뉴저지에 있어요. 연구실 같은 방에서 흰 코트를 입고 있네요. 전구를 들여다봐요. 갑자기 전구가 작동하네요. 그는 혼자 있나요? 네, 그는 혼자서 뚝딱거리기를 좋아하는 은둔형의 사람이니까요. 하지만 실제 기록에 의하면 에디슨은 사람들의 생각과는 상당히 다른 사람이었고 일하는 방식도 달랐습니다. 우선 그는 외톨이가 아니었습니다. 전구의 발명을 위해 그는 30명의 조수를 고용했으며 그 중에는 잘 훈련된 과학자들도 포함돼 있었습니다. 게다가 기업에서 후원한 최신식의 연구실에서 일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지요. 전구의 발명은 갑자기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전구는 뛰어난 해결책이 별안간 떠오른 순간의 대명사로 기억되고 있지만 사실 그런 발명의 순간은 애초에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전구는 하나의 발명이라기보다 매 단계마다 화학자, 수학자, 물리학자, 엔지니어, 유리생공인들이 상당한 시간을 들여 매달린 발명들의 집합체라고 보는 것이 정확합니다. 에디슨은 결코 순진한 발명가나 속세에 관심이 없는 지식인이 아니었던 겁니다. 멘로파크의 마법사라는 별명으로 불렸던 이 현명한 기업가는 자신의 발명품들이 가진 상업적 잠재력에 대해 충분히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또한 언론을 다루고 자신을 광고할 줄 알았기에 때로는 남들을 누르고 대신 무언가의 발명가로 알려진 경우도 있었지요.
예, 그렇습니다. 에디슨은 천재였어요. 하지만 항상 천재였던 것은 아닙니다. 모든 정보를 살펴보고 그의 전기를 쓴 폴 이스라엘은 에디슨이 그저 당대의 평범하고 일반적인 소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어린 시절 에디슨은 실험과 기계 다루기에 열광적으로 빠졌지만 사실 일반적인 중서부 지역 소년들의 일상에서 기계와 기술이란 삶의 일부분이나 마찬가지였지요. 다만 그가 결정적으로 남들과 달랐던 점은 마인드셋과 추진력이었습니다. 그는 항상 호기심에 가득 차 있었고 이것저것 건드리며 새로운 도전을 추구하는 소년이었던 것이죠. 보통 다른 젊은이들이 사회에 진출해 저마다의 자리에서 일을 한 지 한참 지난 후에도 그는 여전히 이 도시 저 도시를 돌아다니며 전신기술에 관한 모든 것을 배웠습니다. 한마디로 그칠 줄 모르는 교육과 발명의 순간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후에도 아내들을 실망시키면서까지 그의 사랑은 오직 자신의 분야에 대한 연구와 개발에만 머물렀습니다. 능력과 성취에 관한 여러 신화적인 믿음 가운데서도 특별히 두드러지는 건 외롭고 뛰어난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놀라운 결과물을 내놓는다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다인의 걸작 종의 기원만 하더라도 그 결과물 전에는 해당 연구진의 손에 걸친 협업과 동료들, 멘토들과 치른 수백 번의 토론, 수차례의 초안, 그리고 반평생에 걸친 헌신이 필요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추앙하는 작품들을 쓰기까지 모차르트는 10년 이상의 세월 동안 노력해야 했습니다. 그 이전까지 그의 작품들은 독창적이거나 흥미롭다고 할 수 없었고 오히려 다른 작곡가들의 작품에서 이것저것 짜증기한 수준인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번 장에서는 성취에서 진정 중요한 요소에 대해 다룰 겁니다. 왜 기대한 만큼 성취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반대로 기대 이상의 성취를 거두는 사람들이 있는 것일까요? 마인드셋과 성취의 관계. 모차르트와 다인의 사례를 떠나 실제 현실에서 마인드셋이 어떻게 성취에 기여하는지 살펴보도록 합시다. 모차르트와 다인에 관한 이야기도 재미있지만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한 학생을 지켜보는 것이 제게는 더욱 흥미로운 일입니다. 우리에게 실제 일어난 일이기 때문이기도 하고 아이들과 그들이 가진 잠재력에 대해 살펴볼 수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렇게 현실로 돌아온 우리 연구진은 이제 막 중학교에 입학한 학생들의 마인드셋을 측정해 보았습니다. 아이들에게 자신의 지능을 고정된 자질로 여기는지 아니면 발전시킬 수 있는 것이라고 믿는지 물은 후 우리는 2년 동안 그 아이들을 추적조사했습니다.
많은 학생들에게 중학교 입학은 사실 상당히 어려운 시기입니다. 학업 수준은 훨씬 높아지고 평가체계도 엄격해지며 학생 개개인의 수준에 맞춘 교육도 어려워집니다. 또 이런 일들이 마침 사춘기에 접어든 학생들에게 일어나지요. 대부분은 학업 성적이 떨어지지만 모두가 그런 어려움을 겪는 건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연구에서는 오직 고정 마인드셋을 가진 학생들만이 성적이 하락하는 현상을 보였습니다. 반대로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학생들은 2년 동안 성적이 올랐습니다. 중학교 입학하기 전에 성적을 보면 이 두 그룹 학생들의 차이는 구별하기 어려울 정도로 비슷했습니다. 그전에 좀 더 친절한 환경에서는 비슷한 성적과 시험 점수를 보였지만 중학교 입학이라는 도전을 맞닥뜨린 그들 사이에서 차이가 벌어지기 시작했던 겁니다. 고정 마인드셋의 학생들이 자신들의 낮은 성적에 대해 어떻게 변명하는지 보면 자신의 능력을 탓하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나는 정말 멍청해요. 나는 수학엔 젬병이에요. 그리고 다른 이를 비난하면서 이런 감정을 덮으려고 하는 친구들도 있지요. 수학 선생님은 뚱뚱보고 영어 선생님은 게으름뱅이거든요. 선생님이 잘못 가르쳐서 그래요. 이런 분석이 재미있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문제를 해석해서는 성공에 이르기 힘들겠지요. 하지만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학생들은 실패의 기미가 보이더라도 그것을 자신의 학습을 위한 동력으로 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아이들 역시 때로 실패 앞에서 좌절감을 느끼지만 끝까지 파고들며 맞선다고 우리에게 답했습니다. 마치 조지 단치 같았어요. 조지 단치가 누구냐고요? 그는 버클리 대학교 수학과의 대학원생이었습니다. 어느 날 평소처럼 수학 수업에 늦었던 그는 칠판에 적혀있던 숙제 두 가지를 급히 적었죠. 그리고 나중에 풀어보려고 하니 매우 어려운 문제라는 걸 알게 됐지만 그는 며칠 동안 고생해서 마침내 풀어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 문제는 숙제가 아니라 수학계에서 오랫동안 난제로 여겨져 왔던 유명한 수학 문제들이었습니다. 노력을 포기한 학생들. 고정 마인드셋을 가진 우리의 학생들은 중대한 변화를 하나의 위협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자신의 약점을 드러나게 하고 패배자로 만들어버리는 것으로 인식한 겁니다. 실제로 고정 마인드셋을 가진 경우 사춘기는 중대한 테스트를 받는 시기가 됩니다. 나는 과연 똑똑한가 아니면 바보일까? 나는 못생겼을까? 잘생겼을까? 나는 과연 멋쟁이일까? 괴짜일까? 나는 승리자일까? 패배자일까? 그리고 고정 마인드셋에서는 한번 패배자는 영원한 패배자이게 되지요.
사춘기에 많은 청소년들이 배움보다는 자신의 자존심을 지키는데 더 노력한다는 건 별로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선생님들을 탓하는 것 외에 아무런 노력하지 않음으로써 오히려 자존심을 지키려고 하죠. 앞서 나온 소넨버그처럼 몇몇 뛰어난 학생들이 노력을 딱 중단해버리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고정 마인드셋의 학생들은 학교에서 자신들의 주요 목표가 가능한 한 노력을 하지 않는 것이라고까지 얘기했습니다. 학교에서 제 가장 중요한 목표는 열심히 노력하지 않아도 되는 쉬운 일들만 하는 거예요. 이런 얘기에 진심으로 동의하는 겁니다. 이렇게 노력을 기울이지 않는 현상은 종종 어른으로부터 독립하려는 청소년의 성향일 수도 있지만 고정 마인드셋의 학생들이 스스로를 보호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들은 어른들이 이제 우리는 너를 평가할 거고 네가 뭘 갖고 있는지 살펴볼 거야 라고 말하는 듯이 인식하고는 그에 대해 아니요, 당신은 그러지 못할걸요? 라고 응대하는 것이지요. 위대한 교육자인 존 홀트는 이런 방식이 자신을 심판하려는 타인에게 사람들이 대응하는 게임이라고 말합니다. 내가 만났던 가장 최악의 학생도 교실 밖에서는 다른 학생들처럼 성숙하고 똑똑하고 재미있는 사람이었다. 무엇이 잘못된 것일까? 어딘가에서부터 그 학생의 재능이 학교의 교육과 단절되었던 것이다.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학생들에게는 노력을 중단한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들은 청소년기를 기회의 시간, 새로운 주제를 배우고 자신이 좋아하는 것, 앞으로 되고 싶은 바에 대해 파악하는 시간으로 여깁니다. 우리 연구진은 학생들에게 성장 마인드셋을 가르치는 프로젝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프로젝트에서 우리가 가장 놀랐던 부분은 학생들에게 성장 마인드셋을 가르치는 방식이 그들의 노력을 이끌어냈다는 점입니다. 어느 날 우리는 새로운 그룹의 학생들에게 성장 마인드셋을 소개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 중에서도 가장 노력하지 않기로 정평이 난 짐이라는 아이가 눈물이 그렁그렁 맺힌 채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럼 제가 정말 바보가 아닐 수 있다는 말씀이세요? 바로 그날부터 지미는 열심히 노력하기 시작했습니다. 전에는 전혀 신경 쓰지 않던 숙제를 늦게까지 남아서 풀었고 피드백을 받기 위해 숙제도 일찍 제출했습니다. 열심히 노력한다는 것이 자신을 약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똑똑하게 만들어준다는 점을 비로소 믿게 된 것이죠.
마바 콜린스의 독특한 수업. 대개 뒤처지고 낙제한 아이들에게는 지나치게 쉬운 과제를 내줍니다. 그 이상의 과제를 다룰 능력이 없다는 가정 때문이지요. 하지만 이런 생각은 고정 마인드셋에서 비롯된 겁니다. 이 학생들은 멍청하니까 똑같은 쉬운 문제를 반복해서 주입시켜야 해. 하지만 결과는 실망스러울 뿐입니다. 이러면 그 학생들은 전에 배운 것에서 더 나아가지 못하고 낙제를 반복하게 되지요. 마파 콜린스 선생님은 그 대신 시카고의 공립학교에 다니는 빈민가 아이들을 마치 천재처럼 대했습니다. 이 아이들은 대부분 학습장애, 저능아 또는 정서불안 등의 딱지가 붙어 있었지요. 아이들은 대놓고 심드렁하게 굴었습니다. 눈에는 생기가 없었고 얼굴에서 희망이라는 건 찾아볼 수 없는 아이들이었습니다. 콜린스가 맡은 2학년 학급의 학생들은 최저 수준의 독서 능력을 보이는 아이들이었습니다. 그런데 6월이 되자 아이들의 독서력은 5학년 중간 수준까지 올라 아리스토텔레스, 이솝, 톨스토이, 셰익스피어, 에드거 앨런 포, 로버트 프로스트, 디킨슨을 공부하기에 이르렀지요. 후에 콜린스 선생님은 자신이 직접 학교를 설립했는데 제이 스미스라는 시카고 선타임즈의 기자가 그 학교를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4살배기 아이들이 의사를 봤다, 이솝이 우화를 썼다 같은 문장들을 쓰고 이중모음과 발음구별 부호에 대해 이야기하는 모습을 목격했습니다. 2학년 학생들은 셰익스피어, 롱펠로우, 키플링의 시구를 암송했지요. 바로 직전에 부유한 교회의 고등학교를 방문했을 때는 셰익스피어의 이름조차 모르는 학생들이 태반이었는데 말이죠. 그 얘기를 들은 콜린스의 학생 중 한 명이 이렇게 말했답니다. 아니 그럼 그 부자 고등학생들은 셰익스피어가 1564년에 태어나 1616년에 죽었다는 것도 모른단 말이에요? 이 학교의 학생들은 엄청난 양의 책을 읽습니다. 심지어 여름방학 동안에도. 6살 때 전어로 분류되어 입학했던 한 학생은 4년이 지난 지금 여름방학 동안 두 도시 이야기와 제인 에어를 포함한 23권의 책을 읽었습니다. 다이달로스와 이카루스에 대한 책을 읽고 있던 3, 4세 반의 4살짜리 아이는 이렇게 말했답니다. 콜린스 선생님, 우리가 열심히 공부하고 배우지 않으면 이카루스처럼 하늘을 날 수 없을 거예요. 맥베스를 두고 열띤 토론이 벌어지는 건 예사였고요.
알프레드 비네는 다른 사람의 마음도 변화시킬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분명히 그럴 수 있다는 걸 이제 알 수 있습니다. 이 아이들을 지식의 폭과 시험 성적 중 어느 것으로 평가한다 해도 아이들의 마음이 변화를 겪었다는 사실은 분명하니까요. 저명한 교육학자인 벤저민 블룸은 120명의 뛰어난 성취를 이룬 사람들을 연구했습니다. 유명 피아니스트, 조각가, 올림픽 수영선수, 세계적 테니스 선수, 수학자와 뇌과학자 등이 포함되어 있었죠. 이들은 대부분 어렸을 때는 그렇게 두드러지지 않았고 본격적으로 훈련을 받기 전에는 특별한 재능을 보이지도 못했습니다. 초기 청소년기까지는 현재의 능력을 기반으로 미래의 성취를 예측한다는 것이 일반적으로 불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단지 지속적인 동기부여와 헌신, 주변의 도움이 그들을 최고의 자리로 이끄는 것이죠. 블룸은 이렇게 결론 짓습니다. 미국뿐 아니라 해외를 포함해 학교 교육에 대한 내 40년간의 집중 연구가 시사하는 결론은 이것이다. 적절한 학습 조건만을 갖춰준다면 그 누구나 배울 수 있다는 것. 블룸은 심각한 장애를 가진 2에서 3%의 아이들, 또 그 반대로 마이클 같은 상위 1에서 1%의 아이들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아이들에 대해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교사의 마인드셋이 학생에게 미치는 영향. 하지만 능력에 따라 아이들을 분류하는 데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아이들의 시험 점수와 과거의 성취도가 현재 아이들의 능력을 보여주는 게 아닐까요? 자, 시험 점수나 성과 측정도가 아이들의 현재 위치를 말해줄 수는 있겠지만 앞으로 얼마나 더 발전할지 그 종착점을 알려줄 수 없다는 점을 기억합시다. 독일 연구자인 팔코 라인버그는 각기 다른 마인드셋을 가진 학교 교사들을 연구했습니다. 그중 일부 교사들은 고정 마인드셋의 소유자로 최초 성취 수준이 다른 학생들은 그 차이가 깊고 영구적으로 지속된다고 믿었습니다. 제 경험에 따르면 아이들의 성취도는 보통 1년 내내 지속됩니다. 아이들의 지능지수를 보면 학교 생활을 어떻게 할지 꽤나 정확히 맞출 수 있어요. 교사로서 나는 아이들의 지적 능력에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제 6학년 때 선생님이었던 윌슨 여사와 마찬가지로 이 교사들은 고정 마인드셋을 전파하고 실행하는 사람들이었던 겁니다. 이런 교사들이 담당한 교실에서는 학년 초에 성적이 좋았던 학생들은 마지막에도 성적이 좋았고 반대인 학생들은 연말에 이르러서도 낮은 성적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의 능력을 개발할 수 있다는 생각에 집중하는 성장 마인드셋을 실천하는 교사들의 학급에서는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학년 초에 성적이 좋았는지 나빴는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았던 겁니다. 연말이 되자 양쪽 학생들 모두 성적이 향상됐던 거지요. 놀라운 경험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성장을 가르치는 교사, 성적이 낮은 학생을 이끌 수 있는 길을 찾는 교사의 지도 아래서는 학생들 간의 차이가 홀연히 사라져버린 겁니다. 교사들이 어떻게 하면 성장 마인드셋을 실천할 수 있을지는 이 책의 뒤편에서 다룰 주제이니 여기서는 맛보기로 마바 콜린스 선생님의 교육 방식을 살짝 살펴보기로 하지요. 수업 첫날 그녀는 유급된 2학년 학생 프레디에게 다가갑니다. 프레디는 학교에 다니고 싶지 않아 하지요. 이리 오렴 얘야. 그녀는 아이 얼굴을 두 손으로 감싸고 말합니다. 우리는 할 일이 있어. 책상에 앉아만 있어서는 똑똑해질 수 없단다. 선생님이 약속하마. 너는 똑똑해질 거고 나아질 거야. 네가 실패하게 내가 놔두지 않을게. 고정 마인드셋은 성취를 저해합니다. 사람들에게 잡생각을 불어넣고 노력의 가치를 저하시키며 결국 나쁜 학습 전략으로 인도하지요. 무엇보다 큰 문제는 고정 마인드셋이 다른 사람들을 아군이 아닌 심판자로 여기게 만든다는 점입니다. 다윈이든 대학생이든 중요한 성취에는 명확한 관점, 최대한의 노력, 풍부한 전략이 요구되고 거기에 학습을 지원할 아군도 필요합니다. 성장 마인드셋이 이것들을 사람들에게 제공하지요. 그럼으로써 능력이 성장하고 결실을 맺게 되는 겁니다. 네, 오늘 원하는 것을 이루는 태도의 힘, 마인드셋 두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알찬 내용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